어제 술 먹고 넘어져서 <laughs> 입원했습니다. 턱뼈가 부러졌대요. 다른 데는 여기 꼬매고 입안도 꼬매고 그 부었어. 이제 술 강제 금주다. 알코올 의존 치료제. 할 거 없는 병실. 티비도 막혀 있어가지고 안 보이고 아무도 없어서 말할 사람도 없어. 너무해. 근데 게임도 안 돼. 진짜 오랜만에 이거 해보네. 필러 맞으면 이렇게 되나? <laughs> 음, 팽구의 꽃이래요, 이거. 비주얼 보이는데? 아니, 느낌 좋은데? 지금 세 명 남았어. 어, 아니, 좋네. 말하자마자 바로 좋네. 음. 물 먹는 거 보여줄게요. 이걸 바르지 말라 그래가지고 포커스 마스터. 턱도 부러지지 마세요, 다들. 입술도 한번 바르고. 되게 성형 망한 사람 같은데 지금? 여기 일 인실이랑 다름없어. 왜? 베드는 여섯 개인데 다섯 개구나. 너무 외로워. 열한 시인데 잠이 안 오네. 자다가 숨이 좀 안 쉬어지는 것 같아서 이것도 했어요. 무슨 일이야 이게. 잠을 못 잤어. 지금 벌써 한 시 반인데 자다가 계속 졸다가 일어나고. 다음날 얼굴이 좀 많이 부었어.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입술은 계속 부어있고. 갈아야 되는데 혼자 갈기가 어려워서 이거. 입이 나왔어요. 아, 완전 그거구나. 뭐지? 음, 된장국. 음, 뭐지 이거? 수프. 수프는 제 얼음에다. 이거 먹는데도 배불러가지고 입이 너무 더럽네. 이거 마지막으로 먹고 안 먹을 거예요. 식사원. 이게 제일 맛있어. 너무 놔뒀다가 이따 먹어야지. 지금 열한 시. 할 것도 없고 계속 그래서 앉아서 자고 있었어. 앉아있는 게 제일 편해. 잠만 계속 오네. 주사 때문인가? 응. 응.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귀찮아서 못 가겠어. 오늘의 밥은 뭘까요? 또 죽. 응? 이건 뭐야? 아, 미숫가루. 응? 뭐야 이거? 이거 김치국 같은 거. 아씨, 오늘 아침 더 맛있었네. 씨. 수프 개 맛있었네. 어, 잠깐, 이거는? 이건 못 참지.
这边呢，这里好运啊！像佛教，西方来，他崇尚的是用武力来解决问题。哦，所以后来。